안녕하세요. 여니리본입니다. 오늘은 간단하지만 따뜻하게 겨울에 하실 수 있는 예쁜 집게핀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지금 따뜻한 요 원단 리본으로 만들 건데, 이렇게 만들어서 양쪽에 이렇게 붙여서 집게핀으로 완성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만드는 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 따뜻한 요 원단 리본, 이게 폭이 지금 6cm요. 60mm, 폭은 리본에서 미리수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60mm 리본이고요. 60mm 리본 전체 길이는 지금 26cm로 제가 재단을 했어요. 그래서 요 리본을 이렇게 그냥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는데 밑에가 안쪽이 조금 보이게 비스듬하게 접어주시고 여기 가운데를 빵끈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겨울 리본은 두꺼워서 기법이 그렇게 여러 가지 들어가 있진 않아요. 기본 기법으로도 원단이 조금 재료비 가격이 있지만 수공은 훨씬 덜 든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가운데 빵끈을 잡아 당겨 주시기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끊어주시고요. 지금 제가 이렇게 만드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이렇게 한 후에 빵끈이 조금 왼쪽으로 더 가는 게 예쁠 것 같아서 빵끈을 살짝 옮겨주시고 이렇게 커팅을 할게요. 커팅하는 방법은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저는 이쪽으로 하는 게 예뻐 보여서 이쪽으로 지금 커팅을 했고요. 위에 건 지금 이쪽으로 커팅을 했고 밑에 건 지금 이렇게 커팅을 할 거예요. 이렇게 지금 커팅을 한 상태고요. 한번 라이터로 열 처리를 해주시고 여기에 장식을 올릴 건데 장식을 올리기 전에 꼭 마무리 리본으로 5mm, 6mm, 5mm나 6mm 다 상관없으세요. 마무리 리본 빵끈을 가려주시고요. 빵끈으로 타이트하게 당겨서 빵끈을 딱 가려주신 다음에 여기에 장식을 올리실 건데 저는 요 장식을 올릴게요. 이렇게 올려서 여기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지금 요 컬러는 하나만 만들어져 있으니까 제가 핑크 컬러로 마무리를 해서 완성을 해볼게요. 마무리를 하실 때는 여기 리본 컬러랑 비슷한 컬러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빵끈 뒤쪽부터 마무리 해주시고 타이트하게 한 번만 당겨서 한 번만 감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붙여주셨으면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실 거예요. 그래서 뒤쪽에다가 글루를 쏘고 붙여주세요. 가운데에 잘 맞춰서. 그리고 양쪽을 들어서 한 번 더 글루로 고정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그리고 또 한쪽도 마찬가지로 나머지 한쪽도 가운데 먼저 글루를 넉넉히 쏘고 붙여주시고 이쪽을 붙여주신 후에 여기에다가 장식을 붙일 거예요. 요렇게 지금 핑크색에는 진주 장식을 붙일게요. 글루를 잘 싸서 쏙 들어가게 잘 붙여주셔야 돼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양쪽으로 진주 장식을 붙여주시면 되시고요. 다른 컬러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 그린 컬러인데, 그린 컬러는 이렇게 리본을 잡아서 장식 매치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쁘죠? 요 컬러랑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요것도 겨울에 요 컬러도 되게 계속 무거운 블랙이나 브라운 컬러만 보다가 요런 그린 컬러를 보면 또 되게 예쁘더라고요. 요 컬러도 그래서 되게 예뻐서 요 컬러도 제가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 그레이 컬러. 인기가 많은 컬러죠. 기본으로 그레이 컬러랑 블랙이랑 가장 많이 나가기는 해요. 그래서 요거는 무엇을 댈까 하다가 요걸로 이렇게 대봤어요. 이렇게 해도 예쁘죠? 진주가 요 장식이 또 진주 장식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요거로 이렇게 매치를 해봤는데, 요게 너무 큰 장식이 싫다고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심플하게 해도 예쁠 것 같아요. 요것도 예쁘고, 그리고 요것도 참 예쁘긴 한데 취향에 따라 다르니까 요것도 저는 너무 예쁘고, 그리고 요 장식도 되게 예뻐요. 그쵸? 어떤 게 더 예쁘세요, 여러분은? 요것도 되게 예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추천을 해드려요. 그러면 오늘도 간단하지만 되게 금방 만들죠. 되게 금방 간단하게 만들지만 예쁘게 하실 수 있는 겨울에 예쁘게 선물용으로 되게 좋은 리본을 하나 소개를 해드렸고, 요런 밍크 퍼 장식 있잖아요. 요 장식으로 이렇게 올려줘도 예뻐요. 겨울이라서 요런 퍼를 올리면 또 되게 느낌이 또 다르죠? 큐빅이랑 이런 진주 장식을 올렸을 때랑 또 느낌이 사뭇 다른데, 그레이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요 퍼 장식도 지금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를 해주시고, 예쁘게 만드셔서 겨울에 감사한 분들께 선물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서 제가 짧게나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그러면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예쁜 리본 많이 만드시고 그리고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행복하세요.